안녕하세요, 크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첫 캐릭으로 원소술사를 하시는 분들께 약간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만들었습니다. 제가 한 것은 이게 좋다라기보다 이렇게 했다고 알려드리는 것에 가까워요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래요. 액트를 진행할 때 저는 모험가 난이도를 추천드립니다. 되도록 빨리 액트를 밀기 위해서요. 베테랑 난이도는 진행이 가능하기는 한데 보스전에서 시간이 좀 걸려요.
시간이 더 필요해.
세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이 아니니 되도록이면 모험가 난이도로 하세요. 저는 원소술사를 하면서 화염 세팅도 냉기 세팅도 중간중간에 바꿔가면서 해보았어요. 왜냐하면 전설 이상이 냉기도 화염도 나왔기 때문이죠. 결론은 번개가 그나마 괜찮다고 할 수 있네요. 특별히 필요한 전설 이상이 없어도 액트를 밀 수가 있어서요. 진행 중에 좋은 전설이 떨어지면 해당 전설을 가지고 다른 세팅을 바꾸는 것도 괜찮아요. 후반에 이것저것 세팅을 바꿔가며 해보는 것도 디아포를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서요. 그래도 간략히 액트를 완료했을 때 원소술사 세팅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사용한 위상은 세 개입니다. 효율의 위상, 기본기술 사용 시 다음 핵심 기술 마나 소모량이 십 퍼센트 감소하는 위상이에요. 스코스 글렌의 도메인 굴에서 구할 수 있어요. 위치는 여기입니다. 재충전의 위상, 연쇄 번개가 자신에게 튕길 때마다 마나를 사 얻는 위상이에요. 조각난 봉우리의 정점에서 구할 수 있어요. 보호막의 위상, 정예적에게 피해를 주면 십 초간 보호막을 얻는 위상이에요. 조각난 봉우리의 이 층 기록 보관소에서 얻을 수 있어요. 전 이렇게 세 개를 기본으로 가져가고 나머지는 떨어지는 거에 따라서 맞춰서 사용했습니다. 다음으로는 완료했을 당시의 스탯입니다. 고유반지는 릴리트를 잡고 난 후에 떨어진 거라 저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나머지 것들은 액트 완료 시 제가 사용한 장비들입니다. 액트 완료 시 저는 사십사 렙이었습니다. 다음은 스킬입니다. 그냥 한번 쭉 보시죠. 저는 기본 공격이 연쇄 번개를 주로 사용하고 그리고 번개창을 사용합니다. 그래서 그거에 맞게 스킬을 찍어 주었고 생존을 위해 얼음 갑옷도 찍어 주었습니다.
저는 구상번개는 사용하지 않았어요. 구상번개도 괜찮은 것 같은데 스킬 포인트가 모자라서 찍지를 못했습니다. 그리고 궁극기는 보스전이나 정예몹 잡을 때 극딜을 넣기 위해서 사용을 자주 합니다. 궁극기를 써보니 좋더라고요. 템 세팅과 위상 세팅이 제대로 다 된 것이 아니라서 여기저기 손볼 데가 많지만 그래도 저는 이렇게 세팅해서 액트를 밀었다 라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. 그리고 마법부여는 번개창 마법부여를 사용했고, 그리고 얼음갑옷 마법부여를 사용해서 생존력을 조금 높였습니다. 아직까지 할 게 많더군요.
발을 들일 곳이 아닌.
편집하는 지금 시점에 저는 이제 오십 렙을 찍었고 다음 악몽 단계로 막 넘어갔어요. 악몽 단계 넘어가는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원컴으로 녹화까지 하니 녹화에 문제가 생겨서 영상을 만들지는 못하겠네요. 피씨로 사지 말고 플스파이브로 살걸 조금 후회하고 있어요. 컴이 별로 안 좋아서 컷신도 끊기고 그러네요. 악몽 단계 넘어갈 때 저는 화염으로 변경해서 넘어갔어요. 번개는 조금 딜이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요. 저는 다른 분들의 세팅 영상을 안 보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가 더 좋은데 하실 수 있어요. 네, 분명 더 좋은 세팅이 있을 것이에요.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만든 영상입니다. 정식 발매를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디아포를 즐기실 것 같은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